네, 대지권. 대지권하고 <laughs> 이렇게 남들이 다 보는 데서 이렇게 찍기는 또 처음이네. 네. 대지권하고 토지 면적에 대해서 우리 경매에서 다르게 나오잖아요. 이거 제 유튜브에 보시면 저거에도 나와요. 뭐게요. 뭐게요. 거기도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게 땅이란 말이에요. 땅. 땅인데 이 땅에 집이 원래 한 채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단독주택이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땅에 집이 한 채 있으면 집에 대한 건물 등기도 있고 토지에 대한 토지 등기도 있어요. 등기부등본이 두 개란 말이에요. 근데 이 집을 부시고 한 8채짜리 그 빌라를 지은 거예요. 다세대 빌라를. 그래서 8채짜리 빌라를 지어가지고 한 주인이 있으면은 다가구고, 그죠? 세 받으면서. 그거를 8채를 다 분양을 해서 다른 집주인한테 팔아버렸어. 그러면 그게 다세대 빌라란 말이에요. 그러면 한 채 있을 때 건물 등기는 하나, 그 땅 등기도 하나인데 8채 집이 있으면 건물 등기가 몇 개가 돼요? 다 분양했으면 8개가 되죠. 그럼 8개가 되면 이 땅을 나눠가지고 그 한 집마다 땅을 줘야 되잖아요. 맞죠? 그 땅 등기가 없으면 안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한 번에 다 있는데 땅 등기도 그러면 토지 등기도 8개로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 했어요. 그게 왜냐면 한 토지에 그냥 있으니까. 그래서 토지 등기가 없어지면서 뭐가 되냐면 대지권이 이 건물 등기부 등본에 삽입돼요. 그래서 빌라나 아파트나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 등기에 건물 등기와 대지권이 밑에 따로 등기돼 있어요. 표제부에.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지권을 드릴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는 여긴 대로야. 대로. 뒤에는 산이야. 그러면 대지권을 어떻게 나눠야 돼요? 이 땅을 8채면은 8조각으로 쪼개서 가져야 되잖아요. 여러분 생각에는 분양 선착순으로 좋은 땅부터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laughs> 가실 거예요? <laughs> 앞에는 3천만 원, 뒤에는 산이라서 1,500만 원. 땅값이. 그렇게 되면 엄청나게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8채 집이 대지에 대한, 이 토지 대지에 대한 권리를 주지 땅을 쪼개서 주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뭐 1번, 2번, 3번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여기가 100평인데 예를 들어서 8채가 들어왔으면 여기 아니 그 80평인데 8채가 들어왔으면 한 건물당 20평씩 이렇게 나눠 갖는 거죠. 아닌가? 10평인가? 10평씩. 10평씩 나눠 갖는 대지권의 권리, 대지의 권리를 줘요. 땅의 위치 표시가 없이. 그래서 토지 면적이 아니라 대지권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토지는 이제 건물이 하나 있는 데나 이런 데 대지권이 있어요. 토지가. 그러니까 둘이 다른 거죠.
토지 면적하고 대지권하고. 이해됐어요?
예.
네. 네. 표정은 이해 안 되신 것 같은 저 표정 좀 뭐.
네, 이해는 되는데요.
<laughs> 예, 예.